눌렀어?
여순에 30발 이상 맞힌 자들 모두 보상하시오.
앉아.
명을 근위대장
기다려. 빵이야.
황공하겠다.
빵이야.
빵 해봐.
빵.
엎드렸어. 아니야, 엎드렸어.
오.
지금 뭔가 소통의 오류가.
어떤 인간이
어우, 이뻐라, 이뻐.
살기와 포악을 감추지 못하는 자다.
응.
단순하고 거만하고 흉포하고 무례한
엎드려가지 할 줄 안다.
엎드려.
자다. 그런 자가 지금 군권의 꼭대기에 있습니다.
어, 엎드렸어. 오.
오.
그래서 소신은 노론의 가장 큰 힘은 군사다.
아, 이뻐. 옳지.
민족들, 오군영의 장수들, 군사를 종령으로 연결해 권력을 틀어쥐고 있다.
응. 이
조금 나이가 들어서 숨 쉬는 게 좀 힘들어서 그럴지도 몰라.
귀엽기는 진짜 귀엽다. 이 털이 덜 빠지잖아.
안 빠져, 이거는.
어,
어, 근데
빠지지 않는데 잘라줘야 돼. 이거 미용하는데도 머리 깎는 건데도 6, 7만 원씩이야.
먼지털이개 같아, 머리가.
<laughs> 머털다다가.
<laughs> 어, 먼지털이개야.